이 사회 대한민국 빛낸 십삼 인 대상은요, 국내외 정치, 경제, 그리고 자치행정, 문화예술, 스포츠 중에서 가장 대한민국의 위상을 살리시고 국격을 높인 인물들에게 조직위원회가 케이엔에스 뉴스통신, 장애인문화신문이 주최하고 재단법인 국제언론인클럽, 사단법인 서울경제인연합에서 주관하여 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용수 조직위원장님께서 행사 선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사 회 대한민국을 빛낸 십삼 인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도 각자 분야에서 최고 활동을 하셨지만 오늘 수상을 통하여 더 큰 영광이 함께하시리라 확신하며 다시 한번 뜻깊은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어려운 여건 가운데에서도 대한민국과 발전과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힘써주신 모든 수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과 영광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심사 기준은 지식과 덕망, 건강한 사고로서 국내의 정치, 경제, 지방 의회, 행정, 문화예술, 스포츠 등 이런 다양한 사회 각계각층의 각계각층에서 대한민국의 위상과 국격을 높인 인물을 선정하는 데 주력하였습니다.
자, 플랫폼 부분의 글로벌 청년 창업 공헌 대상입니다. 주식회사 송산그룹의 이문휘 회장님 축하합니다.
글로벌 청년 창업 공헌, 공헌대상 주식회사 송산그룹의 이문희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전달하시죠. 네. 이문휘 회장님 앞쪽으로 봐주시고요. 네, 정말 멋지십니다. 네.
이번에 그 큰 상을 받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